여기가 하남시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말씀드린 그 온조왕릉 300m짜리 온조왕릉이고요. 앞에 동그라미 뒤에 세모 특이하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여기가 이제 그 이성산성입니다. 이성산성인데 바로 여기 보이는 게 그 저수지라고 일컫는 그런 것이죠. 곳이죠, 여기가. 근데 이제 이것은 저수지가 아니고 제가 밝히기를 여기는 이제 그 배를 띄워서 노를 젓는 그런 어떤 놀이를 위한 연못 같은 것입니다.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올라가면 이성산성 안에 이 저수지 앞에 서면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앞에 여기가 다 보이지요. 보이고, 그리고 이 이성산성은 이쪽에 이제 지금은 춘궁동이라고 했지만 춘궁동이라고 했지만 여기가 이제 옛날에는 춘장이었었고, 또 이쪽이 그 궁촌이라고 해서 궁마을, 궁골 이렇게 옛날에 지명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 춘장리하고 궁골하고 합쳐져서 춘궁동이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그럼 일제시대에 그렇게 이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춘장하고 그 다음에 궁촌, 궁골, 궁마을 합쳐서 춘궁으로 행정구역을 정했다고 합니다. 이쪽이 바로 이성산성이고요. 여기가 저수지고요. 여기서 만약에 장구를 친다면 이쪽이 다 들리겠죠. 띵 따당 띵땅 배를 띄워가지고 장구를 치면 그 장구 소리가 이 밑에까지 춘장까지 들렸을 것입니다. 당시에는. 그렇다면 이 동네 사람들은 기분이 어땠을까요? 이게 덕풍천이고요. 이성산성에 올라가면 이런 이게 이제 올라가면은 요렇게 담 같은 게 있고요. 이거 이제 이성산성 남문이라고도 하는데, 이 남문이라기보다는 이게 성벽 같지는 안 생겼어요. 그래서 이 돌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축대 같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위에 바로 연못이 있는 것이고요. 아까 그 축대 같이 생겼다는 그것을 이제 올라가서 옆으로 쫙 사진을 찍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예쁜 돌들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사람이 밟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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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수 있는 계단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기서 올라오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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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올라가면 여기 금방 올라갑니다. 경사도 이렇게 완만해가지고요. 그리고 뭐 외적을 막기 위한, 적을 막기 위한 성벽이라면 이렇게 좀 직각으로 이렇게 세워져야 되는데 이렇게 눕혀서 이런 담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 어떤 저수지의 그 연못의 축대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여기를 그 축대의 한 중간 정도에 올라가서 찍은 것인데요. 요것은 바로 그 연못 주위에 그 펜스에 해당하겠습니다. 이것은 그 연못 앞에서 이 하남시 그 백제의 왕도를 쳐다보면 이런 그림이, 이런 사진이 나오죠. 제가 찍은 사진인데 지금 여기 나무를 치고, 나무를 다 치고 그러면 여기 환하게 어느 정도 보이겠죠. 이것은 그 저수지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첫 번째 저수지에 옆면에서 찍은 것입니다. 꽤 깁니다. 여기가 이렇게 길어서 여기 지금 뭐 풀들이 많이 나는데 여기 풀들이 없고 이게 물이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보트를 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유유자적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놀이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연못, 샘 같은 게 있었던 모양인데 지금은 폐쇄돼 갖고 먹지 못하는 샘이 되었습니다. 건물 같은 것만 있죠. 지붕 같은 것만. 상당히 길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또 다른 각도에서 찍어보았습니다. 이렇게 길게 요 안이 연못입니다. 연못, 저수지라고 하는데 연못이고요. 경치가 아주 좋지요. 그리고 이제 연못 앞에서 그 카메라의 줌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쭉 당겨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백제의 왕도에 해당하는 지역, 그 연못 앞에서 볼 수 있는 지역을 현대 카메라를 이용해서 줌으로 당긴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잘 보이진 않았겠죠. 그 당시 사람들은 줌 카메라가 없었으니까. 이제 그 연못의 위에 올라와서 내려본 것이고, 이 이제 많은 수풀들은 없었던 것이고, 여기 물이 가득 차 있었으면 아주 뱃놀이하기 좋겠죠. 여기 보면 그 저수지 안에 이렇게 잘 쌓여 있습니다. 돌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지요. 아주 훌륭한 시설을 가진 저수지, 유원지, 연못 되겠습니다. 자, 이 연못이 얼마나 크냐면, 이것은 그 위로 올라오면, 산을 조금 더 올라오면, 이성산성에 아까 그 연못을 조금만 더 걸어 올라오면, 두 번째 연못이 있는데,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크고, 여기는 그 숲, 저기 뭐야, 풀떼기가 없죠. 잡초가 없고, 물이 아주 그윽하게 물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서 역시 배를 띄우고 놀았겠죠. 굉장히 깁니다. 이렇게 보시면 깁니다. 왔다 갔다 노저하면서 왔다 갔다 하고. 그렇습니다. 과연 그러면 여기서 배를 띄우고 그 당시에 백제 사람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배를 띄우고 뭐 오징어, 마른 오징어가 싸갔으면 마른 오징어를 찢어 먹고 그랬겠지만 무엇을 했을까요? 그럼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발견된 이 저수지들에서 발견된 유물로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유물이 발견되었을까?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을 아까 그 저수지, 그 연못, 뱃놀이형 연못을 확대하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됩니다.
지금이라도 뭐 나룻배 하나만 있으면, 조그만 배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손님을 태워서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주 훌륭한 장소입니다. 멋지지요? 멋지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연못만 있는가? 유원지에 뱃놀이형 연못만인가? 그것은 아니고, 이것은 바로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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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 졌지요. 그리고 돌들이 있죠. 요것은 그 어떤 정자 같은 건물, 우리 뭐 팔각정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그런 건물이 있었던 장소로 추측됩니다. 이 건물은 <clears throat> 어떤 건물이었을까요? 그 앞을 쳐다볼 수 있는, 지금 앞을 쳐다볼 수 있는 전망, 그 앞을 바라볼 수 있는 좋은 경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팔각정 같은 걸 지었겠죠. 그런 팔각정 같은 거는 지금 현대 이것은 그 덕풍체육공원 위에 있는 그런 팔각정인데, 요거와 비슷하게 그 앞이 잘 보이는 그런 간단한 건물을 지어서, 팔각정 같은 건물을 지어서 그 경치를 바라보면서 놀았겠지요, 거기서. 그래서 이성산성이 아까 그 연못과 뱃놀이형 연못과 이런 팔각정, 이런 자리를 보고 저는 아름다운 경치를 전망하고 보고, 그 다음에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백제왕도를 바라보면서 노를 젓고, 그런 놀이터라고, 유원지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이거는 그 위에서 그 연못을, 뱃놀이형 연못을 이렇게 내려다본 것인데, 좀 높은 지역에서 아주 아름답죠. 물이 이렇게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비치고 있지요. 날씨가 좋지 않은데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건 이성산성에 또 길다란 건물지가 많이 있는데, 그 건물의 흔적이 많이 있는데, 요것도 건물의 흔적이 이제 길게 이렇게 있고, 여기는 요것은 역시 또 그 팔각정 같은 그런 전망대로 보입니다. 전망할 수 있는 건물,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뭐 이게 긴 건물이 있고 또 팔각정 같은 건물이 많이 있고, 그래서 여기저기 아주 그냥 백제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많은, 그런 건물이 많은 그런 곳이 바로 이성산성이죠. 이것은 뭐 방어용 산성으로 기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주된 기능이 그 백제 아름다운 경치를, 백제 왕도를 바라보고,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뱃놀이를 하고 저수지 연못에서, 그리고 이 길다란 건물, 큰 건물에서 뭐 어떤 그와 관련된 행위들을 했겠죠. 이것은 이제 그 동문지 쪽에서 바라본 경치인데, 여기 굉장히 잘 보입니다. 이쪽이 다 역시 하남시고 이제 백제 그 왕도의 일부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 동문지에서 보면 또 이게 굉장히 잘 보입니다. 이거 <laughs> 재밌는 모양이 무엇일까요? 앞에가 동그라미고 뒤에가 세모나죠. 제가 이걸 백제 관모분이라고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그 전방후원분처럼 보이는 그런 백제 온조왕릉입니다. 굉장히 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300m가 넘습니다. 이렇게 덕풍천이 흐르는 것이고요. 거기를 감싸고 이것은 줌으로 당겨서 본 것입니다. 당겨서 본 것이기 때문에 좀 시원하게 볼 수가 있죠. 이제 여기 언덕에서 본 모습이고 <laughs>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구조물이 있다는 것이 거대한 온조왕릉입니다. 여기 올라가시면 굉장히 볼거리가 많죠. 그래서 여기에 많은 그런 팔각정 같은 거를 짓고 이런 것 경치를 보고 싶어 했던 거죠. 직접 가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전투용 산성이라기보다는 주로 많은 시간을 그렇게 유원지로 보냈을 것입니다. 이 장소는 동문지에서 바라본 것이고요. 그쪽을 올라가면 이성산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것이죠. 이게 동문지라고 합니다. 여기가 잘 보이죠? 이것은 그 하남 역사 박물관에서 펴낸 그 하남이라는 그런 책자 도록인데 유물에 관한 도록이죠. 여기 보시면 그 이성산성에서 발굴된 그 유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요것은 장구입니다. 장구, 당시에 쓰였던 장구 유물이고요. 이게 연못에서 발견이 된 것이죠. 연못에서. 그 다음에 그리고 그 연못에서 발견된 유물 중에 빛이 있습니다. 이렇게 빛. 유원지죠. 유원지. 그 이성산성 안에 있는 그 저수지라고 불리는 것은 연못이고 어떤 놀이형 연못이라는 것이죠. 장구, 이거 확대한 것이고요. 이게 발견된 겁니다. 장구. 그러니까 배를 띄우고 그 이성산성 안에 있는 연못, 큰 연못에 배를 띄우고 그 배에서 이 장구 연주자가 탑승을 해서 띵따당 띵땅 하고 장구를 쳤겠죠. 그래서 어떤 전쟁에서 그 산성에 올라가서 적군과 맞서 싸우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이 장구를 들고 배를 타는 그런 사람이 있었겠고, 장구를 쳐주었겠고, 또 그 장구의 가락을 즐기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뭐 장구로 연주를 하는, 배를 타고 연못에서 장구를 연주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연주를 하는 사람 옆에서 머리를 빗던 그런 여인도 있었을 것 같고, 그 연못에서 뱃놀이를 하는 사람 중에는 장구 치는 사람, 그 다음에 머리를 빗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 거라는 추측을 가능하게 하죠. 그래서 그 이성산성은 그 두 개 큰 놀이형 연못, 뱃놀이형 연못이라고 할까. 그리고 이런 유물들이 뱃놀이를 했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죠. 그리고 그 많은 그 전망대, 팔각정 같은 것들, 그런 것으로 보아서 백제의 왕도를 전망하고 아주 좋은 경치, 백제의 왕도를 바라보면서 뱃놀이도 하고, 그리고 그 팔각정 정자 위에서 음식도 먹고, 그런 아주 재밌는 그런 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제 이성산성의 주된 목적이었다. 백제의 왕도를 쳐다보면서 놀이를 하는 곳, 바로 이성산성은 그 백제의 유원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 이성산성 아래에 그 춘궁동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춘궁동은 일제시대 춘궁동이라고 된 것이고, 원래는 그 이성산성 아래는 춘장하고 그 다음에 궁골이라는 두 가지 그 지명으로 분리가 돼 있었죠. 그래서 춘장리, 그리고 궁골, 궁촌, 궁마을 그렇게 돼 있었는데, 그것이 일제시대에 이제 일본이 그 춘장하고 궁골의 앞자를 합쳐서 춘궁리가 된 것이죠. 그래서 뭐 잘못 생각하면 그게 뭐 춘궁, 그래서 보릿고개를 생각할 수 있는데, 아마 어쨌든 이름이 그렇게 바뀌면서 그렇게 우리가 과거 역사를 잘 짚어보기 힘들게 되었죠. 춘궁이라 그래서. 근데 원래는 이성산성 아래쪽은 춘장하고 그 다음에 궁골이 있었던 것이죠. 궁골은 이제 궁의 일부가 있었기 때문에 궁골이라고 했겠고, 궁궐의 일부가 있어서 그랬겠고, 또 그 춘장은 봄춘자에다가 길장자인데, 춘장은 봄이 길다. 그 과연 무슨 동네길래 이런 이름이 계속 붙었을까? 춘장이라고, 봄이 길다. 그것은 이제 뭐 아마 그 봄춘의 춘자에 관련되는 그런 그 업소들이, 가게들이 쭉 길게 늘어서 있기 때문에 춘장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옛날에 은행을 그 은을 다루던 그 중국에서 은을 다루던 사람들이 가게를 열고 쭉 늘어서 있기 때문에 은행이라고 한 것처럼 과거에 중국에서 여기도 역시 뭐 춘을 다루는 사람들이 쭉 가게를 열고 쭉 늘어서 있지 않았을까. 그게 이제 뭐 어떤 술집들이 될 수도 있고 다른 것들이 될 수 있는데, 어쨌든 그 바로 덕풍천, 배가 왔다, 백제의 왕들 왔다 갔다 덕풍천에서 내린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춘장으로 걸어서 갈 수 있는 것이죠. 춘장이라는 동네로. 그리고 그 춘장이라는 동네가 이성산 아래에 있으니까 그 춘장이라는 동네는 그 이성산의 연못에서 배를 타고 머리를 빗고 장구를 치던 그런 사람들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동네가 되는 것입니다. 춘장이라는 곳이. 그러니까 뭐 이성산성에서 뱃놀이하고 장구치고 그런 소리가 들리는 동네라면은 뭐 그 소리를 듣는 그 춘장 사람들은 뭐 기분이 어쨌든 뭐 어떤 뭐라 그럴까, 장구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겠죠. 그래서 뭐 춘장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